라, 골렘. 아, 라바, 라바.
나 골렘에서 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 오징이입니다. 오늘은요, 그, 누, 누나님은 대포카트 도전 한 판 하고 끝낸대요. 한대요. 프린세스. 자, 저는 그동안 킹매치를 돌리도록 하죠. 킹매치 아니면은 일 대일 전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 간다! 저! 아이고, 이렇게. 자, 저판에 배틀램 빼주고 해국군대 나오죠. 어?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네? 음, 그렇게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대포카트가 뭐가 좋지?
에?
포카트가 뭐가 좋을까?
오케이! 코카트가 뭔데? 오케이! 맞겠지? 오, 안 먹네? 아, 발키리를 먹는구나. 힝! 속을 거야. 오! 안 속네? 나 인드도 있어.
대포카트 금방 줘봐야지. 대포카트 이게 뭐야? 야, 대포만한테 금방 눌리는데?
히히!
나도 해볼래.
그 대신 대포로 바뀌잖아.
그런데?
언니, 나도 해볼래.
죽으면.
어, 패드, 패드 가자, 패드.
오케이.
야, 언니 패드 가져, 언니 패드.
이렇게 고블린.
그래, 손 닦고 와, 일단은 손.
다 했지?
야.
아이고. 원투, 각, 오케이. 각? 각, 각, 각?
엄마 핸드폰 가져와, 그러면 돼.
오케이! 베이비 드래곤도 잡았고. 이거 인, 인, 이번 판 인베, 인페르노 드래곤 진짜 각, 이거 하드 캐리 했다, 진짜.
야, 손 닦고 와.
아, 이게 머스킷이 이게 사거리가 다긴 다? 이게? 단다고? 아우! 오! 오케이! 안녕? 안녕! 돌아게 상가라가라 솔직히 그래나 오 예스 두 참 새로운 사랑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포카트 뭐가
만남.
데이데이. 데이데이. 오케이, 이거 이길 수도 있을 것 같다. 이거 이, 이기는 각이야, 이거. 이거 이기는 각이야. 나 벨 받았다. 나 오늘 벨 받았어. 야, 나 오늘 조심해. 나, 나 오늘 현질의, 나 오늘 현질의 힘으로 읽어버렸어. 조심해, 나 오늘. 너 오늘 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 너 오늘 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오케이. 좋아요. 저도 아레나 칠 가나요? 이거 한 판만 이기면 아레나 칠 가는데. 제 트로피 봐보세요.
자, 저는 다 되었습니다.
끝났어요?
네, 네.
졌어요? <laughs>
네, 졌어요. <laughs> 아주 꺼쉽죠? 진짜 못됐어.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잠깐만.
꺼쉽죠? 덱 좀 바꾸죠? 저희 아까 몇 번 망하는 거 보니까.
어, 나 이거 왜 이러니? 어, 근데 저 이거 나갔다 돌아가죠?
바꿀까?
자, 됐네요.
덱 좀 바꿀까요, 저?
음, 맘대로 하세요. 어차피 달리, 저 이 덱으로 달려도 되죠, 한번.
손해파보형. 그게 무슨 덱? 아, 전설, 투전설 덱?
제가 일반 쓰는, 네.
그럼 전설 한, 하나 저도 갈까요?
네, 라바하운드.
제 라바운드를 가지고 있는데, 쓰고, 쓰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네.
그, 그 대신 엘릭서 정도에서 넣어.
아니야. 라바를 넣는 대신에, 화, 동마법, 아니, 아니야.
토네이도는 나한테도 있어.
화, 동, 일단은 통, 이거 원래 덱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제가 지금
아, 나 일바 진짜 얻고 싶긴 한데, 엘리트 바바리.
이 덱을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을 잠깐만 화면 멈춰주시겠어요?
네, 갑니다. 으, 으, 네.
그리고 요런 거를 좀 바꾸면 돼.
루, 루나님은 사 점 삼. 자, 용광로를 삼 점 구로 바꾼대요.
삼 점 구.
저는 삼 점 삼.
용광로를 빼는 거죠, 그 대신.
네.
그리고 음, 창고블린을 대신 넣죠. 아처 대신.
네.
아처가 팔 렙이니까 좀 센, 센데 빼지 말까?
잠깐만, 나 이거 한 판만 이기면 돼, 진짜.
뭐가? 나도 한 판만 이기면 되거든?
이거 이십,
빨리 와.
이십구 점 빠지면은, 그래도 아레나 칠이.
저요, 있잖아요. 저 좀 무거우니까 캐리 잘해주셔야 돼요.
네. 와, 좀, 대기 좀.
많이 무겁죠?
라바면은, 전설은 딱 엘릭서 코스트. 잠깐만.
처음부터 이따구로 나가신다 이거구나.
우후! 토니 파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음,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캐리를 잘해주시네. 네네네네.
저 문 열어봐. 빨리 문 열어.
네, 잠깐만요. 오, 아이스 스피릿?
음.
잠깐만요. 저는 근데, 에, 호그가 없어요, 저는.
아, 호그 뺐습니까?
아니, 저 원래 안 써요.
손 닦았어? 기다려, 이거 언니 한 판 하고.
오케이, 이거, 원크 각이다. 오케이.
아, 아빠한테 해달라고 하면 안 돼.
이게 사, 아래,
고블린 궁입니까, 이거? 와.
은성이?
빨대, 꽂혔다, 꽂혔다, 꽂혔다.
꽂히면 세지, 꽂히면 세지. 오케이, 꽂히면 세, 꽂히면 세.
니, 니. 아, 이거 빼, 이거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썼네.
오케이.
자, 저 전설 한번 내줘, 진짜.
오케이. 갑니다. 저도.
저 벌써 내면 어떡합니까? 미니언 세 번이나 맞췄는데. 이, 진짜.
찬소리 박아지도 못해 숨이 막혀. 오케이. 아주 순조롭게.
라바펍이 진짜 셉니다. 라바 하운드보다. 라바 펍이 세죠, 펍이.
네, 진짜. 오케이, 펍도 붙었다, 펍도 붙었어.
아니면 필요 없습니다.
아니야.
저, 저, 이거 있네.
우리 거의 안 맞았어, 진짜.
저 이거 맞은 거 맞습니까, 이거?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무 못해. 아레나 구를 갔다 왔다고 해도 너무 못해.
저 이거 직선 호그라이더 달립니다, 아주.
스트라이크 나이스!
예, 쓰리 크라운. 아, 깔끔하죠?
간단하게. 아주 갈금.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했죠?
아주 갈금해요, 갈금.
네, 깔끔합니다. 예. 지금 실버상자를 재물 깠죠? 네, 망했죠?
보석반해요.
보석 영이죠. 깔끔하게.
여기서 전설 따다다다 이렇게 떠주면은
아, 그럴 리 하나 없죠. 크라운 상자 똥이죠. <laughs>
돈까지는 이해.
무료 상자 제가 라바 떴으니까 그냥 크라운보단 낫죠.
저도 거기서 인드 떴어요.
그치, 내지마, 내지마, 내지마. 이거, 이거 나중에 그 내가 호그 냈을 때 약간 그런 거 하는 거야.
음, 조금 이게 낮은데?
이거 어그로 안 끌리는 법이잖아.
봐봐, 이봐. 인연패거리 낼 줄 알았어. 이런 거는 일법을 믿어야 된다니까.
나의 자랑 일법을 찾아서 이 세상 어디라도 가고 싶어.
타워 붙기 전에 막아야 돼. 아, 저거 타워 붙네. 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야, 우리 타워, 타, 아니, 우리 타워 피 비등비등하잖아.
아니야, 우리가 더 데미지 더 많이 넣었어. 어. 오케이.
이거 아처로 막으면, 야, 이거 아처, 아처 겁나 막을 수 있어. 이거 아, 아처로 막으면 진짜 세. 무덤은 아처로 막으면 돼. 진짜.
어, 잘 먹는다, 진짜.
훨씬 잘 막어.
음.
자, 라바운드 갈게요, 저는.
찌른다. 하나, 둘, 셋!
잠깐만요.
<laughs> 뭐, 갈라진 거. 음, 화살, 화살. 오케이.
한번 끌어주시고.
아, 여기다가 화살 쓰면. 아, 괜찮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도 일법 있어. 괜찮긴 한데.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타워에도 못 붙고 끝나겠죠? 아처 있어, 아처, 아처 다 있어, 아처 있어.
아차, 아차, 아차.
딱 아처 들어왔어.
아, 무덤곡을 잘 쓰네, 이 사람들이.
겁나, 야, 겁나 잘 막지. 잘 막았지.
응.
저 정도는 타워로 처리하면 되거든.
와, 이거 못 막는다, 이거 못 막아.
못 막습니다, 이거.
어.
이거 절대 못 막아요. 자, 이제 뽑아갑니다. 저, 저 막어.
오케이? 아, 오케이. 조금 붙었어.
이거라도 써.
와, 역시 전설대기기.
네, 타워 깨웠죠.
Thank you.
아, 근데, 그거 있는데 어차피 그냥 끝나버리겠는데? 타워 깨워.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그 대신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아니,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아, 아, 그렇네. 우리 쓰레터 왔네. 제 게임은, 오케이, 깔끔하게 또, 아주 깔끔하게.
쓰레기가, 오케이! 깔끔하죠, 또. 역시 높은 아레나에서 하는 게, 역시 높은 아레나, 어, 나에서 하는 게, 삘 잘 받아, 삘을.
저 이제 골드 상자를 얻었어요. 그런가요? <laughs> 그런가요?
저는 그래요. <laughs>
난 고블린 나와봐라. 에, 전설이네요. 야, 전설하면 꽤 높죠? 그죠?
네.
많이 높죠?
이게 많이 높아요. 제가 전설이 첫 판에 있다는 거는 들킬 수 없죠.
야,
아, 팔렙 대 팔렙 조금 비등비등해.
팔레트 팔레 힘든 싸움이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팔렙 대 팔, 팔렙 vs 팔, 아니, 팔렙이랑 팔렙이 붙은 거예요.
굿!
오케이, good! 이거 타워, 뭐지?
아, 굿!
요즘 따라 벌룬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인정?
인정.
벌룬이 너무 많아.
하고야.
요거 그냥 타워로 막아. 한 방 한 컷이야.
아니야, 이거, 이거 그래도 괜찮아.
어,
아, 이거.
한 방이긴 한데, 이거 은근 아프다. 우리가 더 피 많이 까였어.
방, 반가워, 반가워, 아니. 이게 찾아온 거예요.
써. 들어가.
아, 언제면 가는, 가보자. 언제 서고, 언제 서고.
오케이.
야, 아처 화살 한 방에 안 죽죠. 절대 안 죽죠. 팔 렙이죠.
이건 일 레벨이어야 죽을걸?
그러니까 일 렙이면 거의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오케이! 깠다, 깠다, 깠다.
깠다! 와우!
상대방 진짜 이렇게 나가가지고 좀 멘붕하긴 했었는데, 쉬운 사람이네요, 이건. 베이베이베이. 오이구, 간다! 간다요!
야, 그걸 끓으면 어떡해!
안 돼! 아, 안 돼!
끓으면 어떡해! 끓으면 어떡해!
아, 나 공격 덜 받으려고 호그한테.
야, 우리 졌잖아, 갑자기. 더 받았잖아.
혼자 보내긴 아깝죠?
이제 덜 받은 걸 덜 맞게 해. 내가 아, 아까 쓴 게 봤잖아.
오케이.
반가워, 반가워, 아니,
오케이, 벌론 터뜨리는 건, 음, 멋있지?
하나, 네. 안녕 거예요.
야, 돈가스 몽방고.
안녕 거면, 안녕 거예요.
몸빵인데, 이게. 아, 너무 렉을 먹어. 이거 방송 못 끝낼 것 같아, 우리.
왜요?
이거 십사 분이야, 지금.
아.
이거 못 올려요.
그리고 언니,
이거 못 올려.
지금 멈추고 바로 이 편 시작하면 돼요.
하.
자, 이 편 시작하도록